엄마가 지병으로 누워 계신 지 몇 해가 지날 무렵 엄마는 어느 날 헝클어진 머리카락을 곱게 빗어 쪽진 뒤
혜민아, 정수야, 잠깐 와볼래?
우리 남매를 불러앉혔다. 마치 돌아오지 못할 여행이라도 떠나는 사람처럼 엄마 얼굴에는 슬픔이 가득했다.
정수야, 누나를 부탁한다. 네가 누나의 목소리가 돼줘야 해. 그럴 수 있지?
엄마, 왜 그런 말씀하세요? 그러지 마세요. 엄마는 말 못하는 누나가 마음에 걸려 차마 눈을 감을 수 없다며 내 손을 꼭 잡고 당부하셨다. 며칠 뒤 어머니는 그렇게 우리 남매의 손을 하나로 맞잡고는 돌아오지 않을 먼 곳으로 영영 떠나셨다. 그로부터 10년이 지나 누나와 나는 먼 친척의 도움을 받았고 야간 고등학교를 마칠 수 있었다. 그 후 서울에 직장을 얻고 누나와 함께 서울로 상경했다. 그러던 어느 날 퇴근 후 집에 돌아오고 있는데 동네 한쪽 잘 보이지 않는 곳에 누나와 아이들이 모여 있었다. 무심히 돌아봤는데 누나가 앵무새 한 마리를 놓고 동네 아이들과 무언가를 하고 있었다. 신경 쓰고 싶지 않아 집으로 들어가려던 내 귓가에 알아들을 수 없는 앵무새 소리가 들려왔다. 앵무새도 아이들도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를 내고 있었지만 신경 쓰고 싶지 않았다. 그 후로도 동네 아이들과 누나 그리고 앵무새는 동네 한쪽에 모여 알 수 없는 소리를 내는 일을 반복했다.
이렇게 해봐.
모처럼 쉬는 날, 마치 천식 환자처럼 그렁대는 앵무새는 내 늦잠을 방해하고 신경을 건드렸다. 제발 저 앵무새 치워버릴 수 없어? 어? 누나에게 얼음장처럼 차가운 표정으로 쏘아붙였다. 누나는 그런 내 태도에 난감한 표정을 지었지만 애써 못 들은 척하는 것 같았다. 그렇게 또 며칠이 흐른 어느 날, 누군가의 반복되는 말에 잠이 깨버린 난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다.
축하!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해!
앵무새는 분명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그리고 누나가 건네준 카드에는 단정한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다.
생일 축하해!
목소리가 없는 누나가 나에게 난생 처음 들려준 말이었다. 앵무새에게 그 한마디를 훈련시키기 위해 누나는 그렇게 여러 날을 동네 아이들에게 부탁하여 연습을 하고 있던 것이었다. 난 쏟아지는 눈물을 애써 감추려고 고개 숙여 미역국만 먹을 수밖에 없었다.
누나, 고마워.